맞아, 딱 한 번 맞아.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미친 새끼, 미친 새끼.
야야야야, 그만 보자, 그만 보자, 그만 보자, 그만 보자. 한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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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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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사 점 삼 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대기업.
일단
우리가 이런 업계에서 고작 이 정도로 성공을 거둬도 되는 거야?
아니야, 김칫국 마시지 마. 일단 오, 오천은 오천은 일단 짜져 있고 칠천 입결이다.
우리 딱 칠천이야. 더 이상 기대하지 마.
나 더 이상 기대하지 마.
그리고 롤한판 딱 끝나고 가서 확실히 확인한 거야.
이러고 딱 구천 뜨면은 진짜 째시는 거 알지?
아, 그- 아, 나, 야, 얘기하지 마. 나 슬슬 기대되잖아. 우리 아직 그 정도 대기업 아니야. 월드 클래스 아니야.
아, 우리 좀, 좀 약간 보수적으로 육천만 잡을까?
겸손해. 그 육천만 잡을까? 야, 오천, 칠천 중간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딜?
딜.
빨리 손 내밀어, 악수하게. 내밀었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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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밀었어. 흔들어, 흔들어.
하나, 둘, 셋. 나 흔들었어.
흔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딜. 육천.
딜. 오른손이었지?
어, 나 오른손이었지. 어, 야, 진짜 나 봐야 되나? 아, 너무 궁금한데, 이거? 아, 야, 봐야 돼? 한번 볼까? 아, 야, 봐봐라. 아, 참아, 참아.
응.
야, 빨리 한번 더 해.
아야, 아야.
우리 구독자 수 내기하자. 나는 사십 명 예상한다.
지금 몇 명인데?
원래 삼십팔 명이었거든?
마지막 삼십팔 명?
나 사십 명 정도. 아니, 나 많이 안 바래. 우리 아직 그 정도 레벨 아니야.
사십오 명.
사십오? 야, 그건 넘어갔다, 자식아. 그건 아니야. 제발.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어야 돼. 제발. 아, 하, 맞아야 된.
그지?
아, 어, 어.
바로, 바로 부두술 시작.
빨리 기대컨 대 기대컨 지금부터. 아, 슬슬 이제 소, 주, 소감 준비하자, 우리. 일단 말해야 될 게 엄마, 아빠, 그리고 나한테 도움을 준 스터디 재수학원 친구들, 그리고 학교 친구, 중학교 친구, 초등학교 친구, 또 누구 있지? 아, 모르겠다. 슬슬 볼까?
보자.
한번 보고 있냐?
보고 있어. 아, 오천?
내 말이 맞았잖아! 아씨! 아니, 이것도 재밌었어.
정확했네.
근데 이거, 이것도 재밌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독자 봐보자, 이제. 이게 사십 명 맞잖아. 야, 야, 나 뭐냐?
뭐냐?
나, 나 뭐냐? 나, 나 어떻게 했냐?
님 뭐?
나, 나, 나 뭐야?
아, 오케이. 아, 니가 니가 부두술에서 조졌잖아.
아, 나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어, 너 때문이잖아.
와. 아, 일단 수상소감 말하자, 수상소감. 잠깐만. 그림판. 너 준비했어?
아니, 준비한 거 없는데?
아, 빨리, 빨리, 너, 내가 단상 그릴 동안 준비해봐.
아, 너 혼자 해.
이거다, 이거다. 아, 여러분들, 제가 오천이라는 조회수를 받아도 될까? 너무 관계가 무량하네요. 제가 이 위치까지 오게 도와주신 저희 부모님, 그리고 아버지, 엄마, 그리고 형, 누나, 동네 언니, 뭐, 아, 싹 다 감사하시고, 무엇보다 저는 이 영광을 저에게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아, 좋았다!